결국 주도주, 대박주는 빨간색이 많고 정배열이라는 거. 이거 뭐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제목 저가주에서 10배 간다는데 사실은 저가주가 100배, 1000배 나오죠.
맞습니다. 네.
예, 차트로 와서 저가주가 대박 난 거 보여주고, 예, 꿈을 좀 드리자고.
네. 네.
자, 이런 거 보면 바닥이 얼마예요? 1,500원이죠.
네.
40만 원 같죠? 한화 한번 쳐볼까요? 자, 바로 이런 장이 온 거예요. 한화 바닥이 775원에서 100몇십 배 갔죠.
100몇 배, 100몇십 배, 예.
네, GS건설 1280원에서 18만 원 갔죠.
GS건설. 네.
100배 가는 장인데 다 깎았어 내가 10배. 100배 가는 장인데 그냥 10배 가는 장. 이런 것도 단기 매매도 잘 돼요. 저가주에서 대박 난다. 그죠? 요거 보여주려고 그런 거예요. 요거. 저가주에 대박 나는 걸 여러분이 보고 저가주에 대한 공략법을 배워야 되죠. 예. 다음에는 좀 좋은 책을 하나 갖고 왔는데 사부님이 한번 읽어주시죠.
네. 자,
주식 투자의 최적의 타이밍을 잡는 법.
진짜 정보는 차트에 있다. 예. 높은 가격에 사서 더 높은 가격에 판다. 경제와 금융 뉴스를 아무리 접해도 이익 내는 것과는 상관이 없다. 순간순간 빠르게 변하며 모든 것이 컴퓨터로 즉시 결정되는 금융시장은 최신 뉴스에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당신이 뉴스를 읽거나 들을 때는 이미 상황이 끝난 뒤다. 시장은 현재 수익이 아니라 미래 수익을 파는 곳이다. 성공하려면 시장이 보여주는 단서를 제대로 이용할 줄 알아야 한다. 실물 시장의 전문가, 거래 시장의 전문가는 이런 식으로 일하지 않는다. 그들은 뉴스가 아니라 시장의 움직임을 근거로 의사를 결정한다. 결산 보고서를 연구하거나 사업 계획을 설명하는 회사 대변인들의 말에 귀 기울일 필요는 없다. 단 두 가지만 하면 된다. 즉 욕심과 두려움을 통제하고 시장에서 확실한 단서를 읽어내는 것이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대목은 진짜 정보는 차트에 있다. 요것저것 적어야 돼. 높은 가격에 사서 더 높은 가격에 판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2차 전지 가진 사람들 빵점이야.
맞습니다.
높은 가격에 사서 올라가는 주식을 사서 더 올라가는데 판다. 떨어지는 걸 사서 더 올라가서 남기고 판다? 아니잖아.
네.
떨어지는 놈은 더 떨어진다. 자, 쓰세요. 떨어지는 놈은 더 떨어지고 올라가는 놈은 더 올라간다. 이게 주도주도 일론이잖아요. 그죠? 당신이 들은 뉴스나 이 모든 이야기는 주가에 다 반영됐다.
맞습니다.
그죠?
네.
시장은 현재 수익이 아니라 미래의 수익을 파는 거야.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이거 좀 필사해.
필사를 하십시오. 필사.
써. 지금 장이 보면 옛날에 저가주가 대박 났다가 한 15년 조정하고 두 번째 상승하는 장 같아요.
네.
그죠? 그래서 이번에 저가주에 대한 공부가 많이 있어야 되고요. 잘 몰라도 돼요. 트레이딩을 잘하면 되잖아요. 그럼 트레이딩 잘하는 전문가 옆에 가면 되는 거지 뭐. 그죠? 네, 나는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맞습니다.
오늘 또 홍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홍쌤. <laughs>
홍샘 나오세요.
자, 오늘 아빠님 초반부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 다 하시고 가셨는데요.
음. 음.
아까 댓글 제가 조금 보니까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2차전지 언젠간 오르겠지 라고 하시긴 하셨어요. 뭐 언젠가 오르겠죠. 근데 그 언젠가가 언젠가가 될지를 아무도 모르니까.
음.
그리고 빠지는 종목이 그냥 빠지는 게 아니고 나중에 바닥에서 횡보라는 또 다른 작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또 어려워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가주가 좀 비싸졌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에서 아까 책 읽어주셨잖아요. 그죠? 비싼 주식을 더 높은 가격에 사서 더 높게 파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음. 맞습니다. 음.
네, 그거를 안 하시면 좀 굉장히 힘드실 수 있고, 시장에 트레이딩을 하더라도 제가 이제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 저기 밑에 있는 뭐 테마주 잡아가지고 트레이딩 할 생각 하지 마시고요.
음.
시장의 주도 업종, 그다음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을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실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네.
예.
자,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 어때요, 여러분들? 이게 바닥에는 1,000원입니다. 바닥 1,000원인데 이게 지금 100만 원 갔어요. 98년 1,000원인데, 아, 이 98년 못 잡겠죠. 그러면은 중간 단계인 이 과정, 예, 중간 단계 과정이 얼마입니까?
여기가 4만 원이네요.
4만 원입니다.
4만 원, 4만 원.
많이 갔나요?
4만 원.
그럼 그 위쪽 박스, 바로 위쪽 박스는 얼마인가요? 4만 원 위쪽 박스는 11만 원입니다.
11만 원이네요. 그리고도 10배 갔어요. 음.
11만 원에서 10배 가가지고 123만 3천 원입니다.
음.
여러분들 추세에 대한 공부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가에 대한 공부도 하셔야 되지만 저가주가 밀고 올라가는 추세에 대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오늘 계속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음.
가격 계속 비싸지고 있어요. 더 비싸져요. 근데 비싼 구간에는 개인 투자 잘 못 사죠.
음. 음. 음.
네, 대부분 못 삽니다.
이 진입을 알리는 세 가지 신호가 가격, 가격, 가격이란 거잖아요.
네. 네.
음.
자, 그러니까 이 비슷한 얘기가 지금 계속 도돌이표로 나오고 있거든요. 주식은 그냥 안 먹여준다니까요. 안 먹여줘.
<laughs> 음.
조정하면서 여러분들이 먹을 거라는 생각을 과감하게 그 생각을 잡아먹고 간다니까요.
음. 음.
이해되십니까? 내가 먹어야지. 요행적으로 생각하는 그 생각을 잡아먹고 가는 거예요.
맞아요. 현대미포도 마찬가지잖아요. 2007년도 갔을 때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일자로 간 것 같지만 자세히 디테일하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중간에 하종가도 나왔어요.
하종가 맞으면서 가요.
맞죠? 이게 결코 쉬운 자리가 아닙니다.
이게 길게 봐서 그렇지 이 당시에는 굉장히 공포스럽잖아요.
<laughs> 이것도 저가주였잖아요.
<laughs>
봐봐요. 길게 쭉 당기시면 바닥이 1,000원이었어요.
현대건설처럼 나가네.
네, 1,000원이었는데 금세 9,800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laughs> 음.
그럼 끝났어요?
끝난 것처럼 뭐 저기 보면 또 3,000정가 차트 기법을 굉장히 공부 많이, 많이 하신 분들, 기술적 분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하종가 나오기 전에 3,000정 나왔다고 잘 팔았다고 환호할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 시세가 출발이잖아요.
맞아요.
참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야.
<laughs> 상상 이상.
그죠? 이걸 공부해야 돼요. 9,000원대부터 출발이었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잘 나가는 종목들은 조정받고 더 강해질 거고요.
음.
약한 종목들은 살짝 반등 나왔다가 더 약해질 거예요, 여러분들.
음.
이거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그래서 요즘 댓글이 그런 댓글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뭐 주식 투자 2023년 뭐부터 시작했는데 그때 2차 전지 들어가 가지고 계속 물타기 하다가 지금 손실이 억이 넘었다.
음.
근데 그거 어떻게 파느냐? 너는 네 돈이 아니니까 자꾸 팔라고 하지. 내 돈이니까 못 팔겠다. 근데 버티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
여기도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적어도 얼마는 받아야 하는데 생각은 버려라.
그렇죠.
시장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방향대로 얼마나 받아야 되나 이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1억을 물타기 해가지고 2억이 됐는데 50%가 날아갔어.
개인들이.
아, 적어도 그래도 한 1억 3천, 4천은 받고 나와야지. 몇천은 내가 손실 보고 가겠지만 억인데 어떻게 나와. 80만 원 가던 주식이 25만 원까지 내렸으니까 다 왔다 라고 생각하셔서 물타셨을 거예요.
25만 원.
기술적 분석은 여러분들 잘못 적용하면 굉장한 트라우마가 생깁니다. 여러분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큰 그림으로 보셔야 돼요. 작은 그림으로 보면 볼수록 더 헷갈립니다. 그걸 일부러 여러분들이 헷갈리도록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